과거 납치 사건의 피해자였던 주인공 질. 그녀는 범인을 잡기 위해 매일같이 사건이 있었던 공원을 돌며 단서들을 수집해왔습니다. 질의 동생 몰리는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언니를 걱정하며 소개팅을 권했고. 출근길에 나서려는 질은 주차 상태로 인해 동생 차를 대신 타고 가게 됩니다. Mine. Here, drive mine. 생각에 잠기던 질은 동생을 위해서라도 소개팅을 해 보기로 하는데. 질은 처음 서빙하는 손님에게서 두둑한 팁을 받게 되고. Look what he gave me for nothing. He usually is. He's a regular. He's moving away. o okay. k 집으로 돌아와 약속대로 동생을 깨워주러 방에 들어가는데, 동생이 보이진 않습니다. 잠옷 차림인 채로 아끼던 귀걸이마저 떨어뜨린 채 사라진 걸 알게 됩니다. 질은 바로 경찰서로 향했고, 상황을 설명하며 한 시가 급하다고 말했지만 하이 아, uh, i'm a little busy right now. 어, uh, he's back. 과거 납치 사건 이후 그녀에게 잦은 신고를 받았던 경찰들은 이번에도 질의 망상일 거라 생각하며 수사할 생각이 없어 보였고. No body's writing anything down. Anything else? Her earring on the floor. It's a little diamond post stud. He's back. This guy is back. Does Molly have a boyfriend? Molly could be with him right now. No, not, not on the night before a test. There are a million other girls that this guy could victimize. Why would he come back for you? College honor student disappeared into thin air. Family said she must have been kidnapped it was a motel room in Walla Walla, Washington. Adults have the right to disappear. He came down to kill me. It was the end of the day. She's the only family that I have. Come on. You've been up all night. Okay, it's all in your head. Please go home and get some sleep. Hey. 때마침 동생 남친에게 몰리아 가치 없다는 전화를 받지만 경찰은 선 넘은 답변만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작년 납치 사건 때 대규모 인원을 투입했지만 아무런 성과가 없었다는 게 그들의 이유였습니다. She can't ID the guy at all And then she's got this mental history Poking holes in her story and she flips out Joseph's on an involuntary commit And now every time a girl goes missing She thinks it's her guy And she's in here breaking my balls sat there for a little while and drove off The van was blue and gray A locksmith or plumber, I think Tell him I didn't appreciate that Honk him one goddamn bit Thanks, 인근의 가게를 검색해 위치를 찾아내게 됩니다. Mr. m s s What a do f 가게를 찾아간 지은 다른 문제인 것처럼 둘러대며 차량 운행을 물었지만. 그 시간 때 일을 했다는 직원은 차를 운전한 적이 없다 말았다. 무언가 미심쩍었던 질은 차를 뒤져봤고 그곳에서 자신이 납치되었을 때 봤던 대프와 각종 물건을 산 영수증을 확인하게 됩니다 분노한 질이 그에게 총을 들이밀자 그는 돈을 받고 차를 빌려줬을 뿐이라 말하며 친결한이름말곤 그에 대해 모른다고 고백합니다. 질은 hey. hey, right, 납치에 대한 증거를 찾았다며 경찰에 전화했지만 그녀에 대한 총기 위협 신고를 받은 경찰은 납치수사가 아닌 질을 체포하는 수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질은 영수증에 적힌 마트를 향했고 마침 지나가던 경찰들이 수배된 질의 차를 발견하게 됩니다. I did find this receipt from here. It was a pretty big sale. Oh yeah, I remember this. It wasn't your grandfather. He's only about 40. 마트 주인이 범인과 대화 때 들은 기억으로 범인의 거주지를 알게 된 진은 밖을 나가려다 경찰들을 발견하게 되고 화장실로 몸을 피합니다. Female emergency. To the restroom. Here we go. 차가 빈 것을 확인한 경찰들은 마트 안으로 들어왔고, 창문을 향해 쏜 총소리에 경찰들이 움찔한 사이 밖으로 탈출한 데 성공합니다. 기 지를 발 휘하 여 경찰 추적 을 피한 질 은, 범 인의 거주 지로 향했 고, 오래 되 어, 모 두가 나간 듯이 보이 는 호텔 안에서 납치 당 했을 때봤던물 건들 을 보게 됩니다. 이어서 자신이 일하던 식당에 성냥을 발견하면서 문득 한 사람이 떠오르던 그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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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you okay? no, I'm not. 건물 관리자와 마주하게 된 질은 그에게 차를 빌려 동료의 집을 향하게 됩니다. You 그리고 그녀에게서 범인의 연락처를 받게 됩니다. 질은 무작정 그에게 전화를 걸어보는데 그는 자신이 범인이 아니라 말했고 질의 안타까운 사연은 알고 있다며 안심할 수 있도록 자신을 찾아오라 말합니다. <놀람> okay. where, where 질은 너무나 두려웠지만 동생을 위해 호랑이구를 직접 찾아가기로 합니다. 그를 찾아가던 중 동생이 집으로 돌아왔다는 전화를 받지만 hey, yeah. put, put, put really? oh, 경찰의 함정이었고 to right 경찰도 to 범인을 찾아갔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데

There's no service out here. Where are you? You're waiting, right? Hello? Oh. <laughs> 발견한 텐트 안에서. 실종자들과 동생의 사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시각 집 지하에서 기절해 있다 깨어난 몰리가 밖으로 나오게 됐고 언니를 믿어주지 않은 경찰들에게 화를 내게 됩니다. 구덩이 속에 무언가를 발견한 질은 범인으로 인해 구덩이 속으로 다시 떨어지게 되고 총의 존재라 몰랐던 범인은 그녀를 약올리다 총에 맞아 쓰러지게 됩니다. 구덩이에서 나온 질은 사다를 치우고 범인에게 동생의 위치를 물었고. <목소리가> 동생이 안전 u 다는 말을 듣자 <목소리가> 쿨하게 기름을 구덩이 에 h e s under your house. 로 돌아온 b 은 범인이 돌아올까 두려워하는 동생에게 그를 처리했다고 귓속말로 전합니다. 그리고는 상황을 묻는 경찰들에게 그들이 주장한 대로 모든 건 자신의 상상이었다고 말하는 질 그리고 며칠 뒤 경찰서장에게 그가 틀렸음을 보여주는 질의 우편을 끝으로 영화는 마칩니다. 영화 잘 보셨나요? 영화 로스트는 2012년에 개봉한 미국 스릴러 영화입니다. 영화는 자신을 망상 환자 취급하는 경찰의 방해를 이겨내며 동생을 구하고자 고군분투하는 아만다 사이프리드의 모습을 담은 작품이었는데요. 결말에 범인이 다소 허무하게 당하긴 하지만 반대로 좀더 현실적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거의 원맨쇼 느낌으로 그걸 이끌어가는 아만다 사이프리드의 훌륭한 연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영화적인 장치로서 무능한 경찰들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어, 이번 영화 속의 경찰들은 좀 심했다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특히나 풀영상에서는 주인공을 더 정신병자 취급하고 망상 환자로 몰아가는 장면과 장치들이 훨씬 많아 더 몰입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만다 사이프리드를 좋아하시고. 해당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풀 영상 시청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도움이 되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쿠쿠모브였습니다.